깜찍이 good morning. 아침 먹으러 왔어? <laughs> 너 길냥이 맞니? 빠빠 줄까? <laughs> 밥그릇 앞에서 기다리는 길냥이. Good morning. 오늘은 2025년 11월 2일 아침 8시. 어젯밤에도 밥을 줬더니 깜찍이가 어디서 쪼르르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뛰어오더라고요. 맛있게 먹어. 오, 바람. 와, 이 아이 봐요. 꽁의 비름인데, 와, 너무 예쁘다. 얘 진짜 엄청 자랐어. 와, 그리고 이 아이 새싹이 봄이 아니고 가을에 나다니. 얘 진짜 안 크거든요. 안 커갖고 정말 화석인가 이랬는데, 와, 새싹이 가을에 나는구나. 너 가을 타는구나. 우리 무늬 빈카는 내가 며칠 못 돌봤다고 어제 물을 잔뜩 줬는데도 살아날 기미가 안 보이네요. 하지만 아마 여기쯤 딱 잘라주면 내년에 또 날 거예요. 한 주간 내내 바빴고 어제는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드러누워서 TV 보다가 자다가 라면 먹다가 라면도 먹었어요. 그리고 밤에는 남편 같이 일하시는 분 지인이 오늘 딸이 결혼한대요. 그래서 어제 피로연을 횟집에서 해서 거기 다녀왔어요. 아, 멜란포디움은 진짜 이제 그래도 아직은 좀 더 놔둬야겠죠? 시들어가는 것도 봐줘야지. 피어나는 걸 봐줬으니까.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자 저희 교회 2주년 기념일이자 우리 목사님 생신이 한꺼번에 모여 있어요. 와, 꽃이 폈다.
갯모밀도 꽃이 잔뜩 이쁘죠? <laughs> 깜찍이가 엥! 동백나무 주변에 메리골드도 제법 많이 아직 더 필 거예요. 이 국화 말이에요. 아유, 멀리서 볼 때 너무 예뻐서 보러 가야지, 보러 가야지. 며칠 만에 처음 오네요. 아, 너무 이쁘다. 정말 뽀송뽀송해. 국화 쌉싸름한 향기. 너무 이쁜데? 우와, 철포 흰날이 지금 피려고 하고 있어요. 어쩐 일이야? 다른 아이들은 벌써 이렇게 씨방이 엄청 통통하게 정말 손가락만하게 맺혔거든요. 이 아이들이 어딘가 날아가서 퍼지면 3년 후에 또 이렇게 피겠죠. <laughs> 우리 집에 되게 많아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요. 또 여기도 있고. 암튼 많아요. 이 아이 이름이 하여튼 왕관처럼 생긴 그 아이인데 꽃망울이 일주일 전에도 이렇게 맺혀 있었는데 조금 컸어요. 언제 필래? 날도 추운데 빨리빨리 펴야지. 어휴, 이 담장 끝에, 화단 끝에 <laughs> 메리골드. 저기는 콩밭이에요. 나 여기에 아주가를 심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얘 아주가 아닌가? 뭐를 내가 심긴 심었는데 아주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깜찍이 어디가? 여기는 이제 오순이네 집 마당 한켠이에요. 깜찍이가 저기로 갔어요. <laughs> 어젯밤에 오순이네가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11월에는 맥문동 이 아이도 싹 잘라줘야 된대요. 저는 모르고 놔뒀는데 이제 11월이 되었으니까 잘라주려고요. 이번 주 안에. 와, 갯모밀 이파리가 단풍이 들었어요. 이렇게 빨갛게. 여기 아주가는 잘 자라고 있고. 헉, 수선화 키 언제 이렇게 컸지? 너 꽃 언제 필 거야? 와, 신기하다. 바질이 세상에 제 허벅지까지 와요. 바질 이거 잘라 먹어야 되는데 너무 안 잘라 먹었네. 수국 얘들도 옮겨야 되는데 우리 집에 심을 데가 없어. 얘를 예쁜 수국이라서 내가 아껴뒀는데 이 예쁜 수국을 어디다 심지?
봉숭아 한 포기도 이제야, 아유 세상에 피지도 못할 텐데. 털머위가 엄청 옆으로 많이 번졌어요. 와, 진짜 전에는 요만큼 있었던 것 같거든. 엄청 많이 생겼어. 꽃 피우니까 이쁘죠? 앙상한 가지에. <laughs> 여기도 수선화. 작년엔 수선화 여기 올봄에 꽃이 안 폈어요. 와, 산호수 열매 맺혔다. <laughs> 장미가 필 건가 봐요. 이 아이 이쁘죠? 원래 이 바위 소리 여기 꽂혀 있었는데 자꾸 빠져서 바꿨어요. 우리 남편한테 이거 항아리 구멍 뚫어 달랬는데 아직 안 뚫어가지고 아직 이대로 놔뒀어요. 세상에 물 줘야겠다. 토마토 익어가는 거. <laughs> 얘는 떨어졌네. 이것 봐요. 잘 익어가고 있죠? 얘들만 익고 나면 이제 뽑아야겠죠. 더 안 익을 수도 있어요. 수국 옮겨 심었는데 물도 요새 못 줬네. 바빠서. 오늘쯤 비가 올려나? 하늘 보니까 비가 조금 올 것 같기도 하고. 이건 화초머위 꽃이에요. 또 가을엔 이 아이들이 제법 한 예쁨 한답니다. 이 동네 어느 댁에서 나무 한 그루에 하얀 꽃이 피어서 향기가 나는데 여기까지 나요. 그게 동네에 하나만 있어도 이 향기가 계속 난다고 하더라고요. 와, 정말 향기. 향긋하고 약간 느끼한? <laughs> 이해 가세요? 향긋하지만 오래 맡으면 약간 느끼한 그런 향기가 나요. 이 아이들은 아직까지 꽃이 많이 피는구나. 루엘리아. 네, 둘 다 정장 입고 <laughs> 남편은 짙은 네이비색 양복을 한 벌, 그리고 옥색 셔츠를 안에 입고,
반지네.
그거 막내 거야. 그리고 약간 와인 색깔 넥타이를 맸어요. 검정 구두를 신고. 저는 암청색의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와 블랙이 섞여 있는 그리고 블루도 섞여 있는, 그래서 원피스와 잘 어울리는 스카프를 맸고요. 구두 또한 암청색으로 약간 반짝이긴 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신고 오늘은 약간 커플룩 분위기 교회를 가고 있네요. 아침에 남편의 옷을 옷장에서 꺼내오면서 레오가 다녀갔잖아요. 그래서 군데군데 지금 보이지 않는 고양이 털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복을 높이 이렇게 어깨 높이 들고 왔는데 제가 원피스에 벨트까지 하고 이렇게 높이 드니까 어깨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순간적으로 이 불편함에 대해서 짜증이 확 나는데 한숨을 한번 쉬고 이 짜증이 뭐라고, 이 불편함이 뭐라고 이러면서 흘려보냈습니다. 이 불편함 중에는 뭐가 있냐면 제 옷이 사이즈가 저한테 조금 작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옷이 크고 편하다면 그렇게 팔을 드는 게 불편하지 않았을 텐데, 살림이 많이 찌셔가지고 <laughs> 아직 덜 빠지셔가지고 <laughs> 팔이 불편한 거죠. 그것도 짜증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제 차에 타서 운전을 시작하면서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옷이 아직 들어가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짜증날 때마다 내가 한숨을 쉬고 내 감정을 짜증을 표출하지 않고 한숨을 쉬고 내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합니다라는 감사를 드리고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마음이 훨씬 위안이 되고 마음에 또 평정과 기쁨이 찾아오네요. 오늘은 어쨌든 1년 중에 추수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는 감사절이잖아요. 저희 제주 온교회는 이렇게 추수감사절에 들어오는 특별헌금을 인도의 선교센터로 보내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이들과 인도의 그 주민들이 옷을 사서 성탄절에 옷을 사서 입을 수 있게 선물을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성탄헌금으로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성탄절에 선물을 드리기 너무 늦더라고요. 그래서 날짜를 조금 땡겨서 지금 추수감사절 헌금으로 인도에 선교 헌금을 하는 걸로 결정을 했답니다. 너무 아름다운 교회지 않나요? <laughs> 제가 그 제주도를 사랑하고 애월을 사랑하고 우리 집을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도 무척 사랑해서 교회 자랑을 하면 끝이 나지 않아서 남들이 거짓말한다고 할까봐 더 많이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저렇게 과장이 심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은 말을 아끼기도 한답니다.
온 교회의 추수감사.
더 가져올 걸. 자른 거 놓고 왔거든?
너무 이쁘죠?
이럴 줄 알았으면 더 가져올 걸.
정말 우리 내추럴하게 자연에서 준비했어요. 저녁 6시 43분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주도 밤길에 매직이 있어요. 아는 길도 전혀 어딘지 모르겠는 이 매직. <laughs> 가로등도 잘 없고 깜깜한 길을 내 라이트만 가지고 이렇게 다니니까 아까 보면서 여보 여기가 어딘지 알겠어? <laughs> 한참 있다가 알았어요. 그래서 가는 길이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 그런 매직이 있어요. 교회에서 집까지 사실 20분 거리인데 이렇게 모르는 느낌으로 가게 되면 훨씬 더 멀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낮에는 날씨가 이렇게 춥지 않았는데 내일 기온이 훅 떨어진다고 하더니 오늘 밤에는 추워요. 많은 사람들이 감기가 걸려서 합창단에 못 오기도 하고 또 마스크를 쓰고 말을 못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감기 조심해야겠어요. 1년 사계절 내내 감기는 조심해야 되지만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감기 조심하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